우리 토리, 응. 토리 얌얌, 응. 아구 얌얌. 아유, 맛있어요. 아이고, 맛있어요. 얌얌. 자, 토리. 응. 토리도 먹어. 자, 토리. 토리도 먹으라 그래. 자, 우리 토리. 토리도 얌얌 먹으라 그래. 자, 토리 얌얌. 응. 토리 얌얌. 아구 잘 먹네 우리 토리. 자, 토리야. 응. 우리 사랑이도 먹을래? 사랑이도? <laughs> 자, 우리 사랑이도 얌얌얌얌얌얌. 자, 우리 구리도. 자, 구리야, 토리야. 자, 아구 맛있어요 엄마. 자, 아이고 맛있어요. 언니, 나 얌얌 먹고 있어요. 이거 언니네 집보다 더 맛있는 얌얌이에요. 아, 맛있어요. 얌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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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얌. <laughs> 자, 우리 구리도 얌얌. 자, 그러면 우리 이야, 아구 잘 먹네. 자, 홍이도 얌얌. 자, 홍이도 얌얌. 응. 구리도 얌얌. 아구, 우리 구리 잘 먹네. 얌얌. 아유, 엄마 고마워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자, 홍이도. 응. 와, 우리 홍이도 얌얌. 응. 아구 잘 먹네. <laughs> 저를 왜 제일 많이 줘요? 이뻐서 그래. 자, 이 바닥에 떨어졌잖아요. 응. 아이고. <laughs> 자, 냠냠냠. 응? 응? <laughs> 음, 맛있어요. 아이고, 많이 나오네요. 응, 많이 먹어. <laughs> 자, 응? 너 왜 그러니? 나 먹는데 갑자기 준혁 들리게. 엄마, 구리도 좀 줘요. 사랑이도 좀 줘요. 알았어, 좀 줄게. 자. 음, 그러네. 음. 저도 좀 주세요, 엄마. 그래, 너도 많이 먹어라. 자, 자, 우리 구리. 자, 응? 우리 구리. 자, 구리야, 빨리 와. 토리 빨리 와. 응, 토리야. 안 먹는다 이제. 자, 너 다 먹어라.
음, 맛있다. 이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봐. 니네들이 있어야지 얻어먹지. 니네들 없으면 이거 주지도 않아, 엄마가. 그래, 맞아. 아구. <laughs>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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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구리는 세수하는 게야? 자, 아유, 맛있다. 냠냠냠. 냠냠냠냠. <laughs> 자, 여기 또 남았다. 자, 우리 구리 줄까? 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냠. 냠. <laughs> 자, 토리야, 빨리 와. 토리야, 빨리 와. 응? 응. 자, 엄마 팔 아파, 빨리 먹어. 자, 실컷 먹어. 자, 다 먹어. 이제 없다. 응. 사랑이 좀 주고 더 줄게. 자, 많이 먹어라. 자, 아유, 맛있다. 자, 자, 이제 없다. 다 먹었다. 끝났다. <laughs> 끝났다. 없다. 고마워요, 엄마. 응.